이 이야기는 급식걸즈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나 굽네치킨 너무 좋아하거든.
얘들아 안녕.
잘 먹잖아.
요즘 밖에도 못 나가고 너무 답답해. 거기 뭐 재밌는 거라도 있니?
왜?
아, 바순아, 너 언제 왔어?
방금.
야, 바순아, 일로 와, 일로 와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뭔데?
야, 이거 우승하면 치킨 박스에 얼굴이 들어간대. 맛있다.
내가 모델이 되면 지나가는 애들이 사인해달라고 하겠지? 줄 서주세요.
드디어 귀여운 아가들을 내 손에 넣을 수 있는 거야. 나만을 위한 명품백. 너무 좋아.
야야야야야, 우리 빨리 오디션 신청하러 가자.
너도 가자. 거기 참가만 해도 치킨을 공짜로 먹을 수 있대. 대박!
엄마 진짜 치킨 좋아, 공짜 좋아.
급식걸!
안녕하세요. 저는 서커스단에서 나고 자란 광대 바오입니다.
자, 준비하신 거 보여주세요.
이 치즈볼로 저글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어머.
자, 다음 참가자.
안녕하세요, 징징이라고 합니다.
준비하신 거 보여주세요.
치킨에도 품격이 있어야겠죠? 식사 시간. 룰루루 룰루루루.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오븐에 구워 담백한 굽네 오리지널 순살. 어머, 기름이 쫙 빠져서 담백하고 이것만 먹으면 허전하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볼케이노 치즈찌밥.
오케이.
어머, 늘어나는 거 보세요. 아, 뜨거워, 뜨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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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골라. 예?
급식걸즈!
안녕하세요, 실눈입니다. 이번에 나온 굽네 고추 바사삭은 치킨입니다. 매콤하고 바삭해 맛있어요. 마블링 소스도 맛있고요. 고블링 소스도 맛있네요. 어떡하지?
야, 잘 봤습니다. 다음 참가자.
저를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얘들아!
안녕하세요, 방울입니다. 뮤직 큐!
Nope.
감사합니다.
아하!
네네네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메뉴는요, 굽네치킨의 많은 치트킹, 치트킹 매콤치즈를 소개시켜드릴 텐데요. 자, 여기 종이 보이시면 여기 종이에다가 감자를 듬뿍 넣고요. 자, 그 다음에 가루를 조심스럽게, 어머, 너무 색깔이 너무 예쁘다. Sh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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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it. 너무 예쁜 이 감자를요, 한 입 내 입에 쏙. 나 천국에 온 기분입니다. 굽네치킨의 많이 많이 치트킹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샘플 많이 많이 드리니까 어서 어서 방문해주세요. 자, 굽네, 굽네
급식걸!
안녕하세요. 저는 친구 따라온 바순이라고 합니다.
자, 시작하세요.
어떡하지? 나는 준비된 게 공복밖에 없는데. 그래, 치킨은 처먹이지. 맛있어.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이상입니다.
급식걸즈.
5명의 후보가 치열한 경합을 펼쳤는데요.
저도 있어요.
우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우승자는 치킨 먹방의 새로운 세계를 연 하순의.
엄마, 이게 무슨 일이야? 엄마! 엄마!
얘들아.
맛있겠다. 고추 바사삭. 나도 한 입만.
오케이, 좋았어.
좋아요?
급식걸즈.
3 weeks later.
진짜 바순이야? 부럽다.
아, 바순아, 너 진짜 대박이다.
에이, 별거 아니야.
야, 너 이번에 성훈이랑 CF도 찍었다며?
진짜?
야야야야, 여기 봐봐, 바순이 CF 나온다.
왜? 아, 진짜로?
야, 바순이야. 오.
와, 진짜? 야, 대박.
해, 재미있다. 드리프트 연속 부스터. 아이고, 우리 딸 바순이 또 게임만 하고 앉았네. 게임을 못하게 코드를 뽑아야겠어. 예, 참교육 당해봐라. 어? 뭐야? 아빠! 또 자기 성질을 못 이겨서 컴퓨터를 껐지? 인정을 해야 하네. 진짜 못 참아 나는. 아! 엄마? 아빠 때문에 쌓인 스트레스 순삭! 화가 날 땐 부르세요. 굽네치킨 고추 바사삭. 어머, 나도 한 입만. 아.